안녕하세요. 타볼카 사이트에 내가 직접 운전해본 차만 소개한다, 타본놈 인사드립니다. 진짜로 봄이 온 것 같은 날씨인데요. 저도 이제 봄옷 쇼핑도 좀 하고 기분 좀 상큼해지게 여러분들이 차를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쉐보레의 올란도 엘피지 모델입니다. 현재는 단종돼서 출고되고 있지 않지만 쉐보레에서 만든 유일한 패밀리카 컨셉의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날씨도 풀렸겠다 캠핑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캠핑과 차박에서 아주 안성맞춤인 올란도의 스펙 말씀해 드릴게요. 연식 이천십이 년 일월 출고, 주행거리 딱 십만, 등급은 엘티 등급으로 빠진 옵션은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G 색깔에 사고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성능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이 차의 가격 육백오십만 원. 패밀리카로도 캠핑카로도 활용도가 아주 좋은 올란도를 육백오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차량의 옵션, 성능 기록부, 전체적인 상태까지 저랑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올란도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윈도우 버튼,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주행거리 딱 십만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보증해 드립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이상 없이 잘 작동합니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오디오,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앞좌석 열선 시트, 에어컨 공조기, 브이디씨 on off 버튼, 조수석 에어백. 엔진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뭐 흠잡을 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뭐 찌그러짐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조금 막 돌 같은 거 쳤을 때 조금 나는 상처 같은 거는 있긴 하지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라이트 같은 부분도 아주 깔끔합니다. 앞 타이어 확인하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조금 타시다가 갈아셔야 될 수준인 것 같고, 휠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쪽은 까진 것도 별로 없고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뒷타이어는 휠 쪽 같은데 보시면 살짝의 기스간 부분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시트 상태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합니다. 사용감도 많이 느껴지지 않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확인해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는 아주 빵빵해요. 폴딩 가능합니다. 이렇게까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이시면 맨 마지막 열이 폴딩, 폴딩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일곱 명까지 앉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실내 옵션도 다양하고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기 정말 좋은 차였던 것 같습니다. 빠르게 출고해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차종 판매 매입 진행 중이니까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열심히 하는 타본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더 좋은 차를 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